안녕하세요. 영양학 박사 닥터리입니다. 건강을 위한 영양관리 다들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40대 워킹데드입니다. 나름 잘 먹고 있는 것 같은데 항상 몸이 무겁고 피곤하네요.
안녕하세요. 40대 워킹맘이에요. 회사 일에 집안일에 커피와 영양제로 버티고 있어요.
요즘 중장년층의 과일 채소 섭취량이 줄고 있어요. 바쁘다고 건강에 큰 이상 없다고 영양관리에 소홀한 것 아닌가요? 지금부터 하루 일과를 살펴보며 우리의 식생활을 되돌아봅시다.
아침은 늘 전쟁 같아요. 아침밥은 애들만 겨우 챙겨 먹이고 저희는 대체로 아무것도 안 먹어요. 나가느라 정신없죠.
잠깐만요. 한 가지 사실을 꼭 명심하세요. 아침 식사는 보약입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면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뇌 에너지를 공급하는 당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출근 시간 맞추려면 밥 먹을 시간도 빠듯해요.
그렇죠. 그래도 내가 먹고 싶은 메뉴로 간단하게라도 아침 식사 챙겨보세요. 책상 위에 커피와 영양제가 한가득이네요. 이걸 하루에 다 드시나요?
평소 과일, 채소를 잘 못 챙겨 먹으니까 대신 영양제라도 빠짐없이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잠깐! 하루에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요? 반드시 제품 포장에서 일일 섭취량과 영양성분 기준치를 확인하고 먹어야 해요. 그리고 너무 많은 양의 카페인은 칼슘과 철과 같은 무기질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샷 추가한 커피 2잔만 마셔도 하루 최대 섭취 권고량을 넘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나른해질 때는 카페인보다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물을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중장년층은 무엇보다 칼슘 보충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여성은 폐경 이후 찾아오는 골다공증 때문에 칼슘의 중요성이 더욱 크죠. 우유와 유제품은 칼슘 함량이 높고 흡수도 잘 되는 대표적인 칼슘 식품이니 꼭 챙겨 드세요. 이러한 칼슘이 많은 식품을 먹을 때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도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면 밥도 해먹기 귀찮고 어지럽고 기운이 없어요.
성인 여성은 빈혈 예방을 위해 육류, 생선, 달걀 등 철이 많은 식품도 챙겨 먹어야 합니다. 이때 채소와 과일도 함께 섭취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채소와 과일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C가 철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이랍니다.
이날 회식 때 좀 많이 먹었어요. 삼겹살에는 역시 소주죠?
건강을 위해 고기는 채소와 같이 섭취하고 과음은 내 몸의 비타민, 무기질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 줄이시는 게 좋아요. 채소와 과일에는 비타민, 무기질뿐 아니라 식이섬유와 파이토케미컬도 풍부하기 때문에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 잡곡 등을 골고루 섭취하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대한민국 중장년층의 하루 식생활 어떻게 보셨나요? 일상 속 작은 실천, 매 끼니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습관을 길들여 보세요. 우리의 건강은 행복한 인생을 위한 가장 중요한 자산이랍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